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와, 여기에 이 콩나물이 있죠. 여러분 콩나물 정말 많이 드시죠? 너무너무 싸죠? 그런데 얘가 대우를 못 받아요. 여러분, 대우를 못 받는 이 콩나물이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 저희는 이걸 남편이 아침마다 자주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거 저희 남편은 지금 얼굴 나오기 싫어해가지고 제가 <laughs> 지금 이것만 비치고 있는데, 자, 재료가, 자, 안녕하세요 남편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그런데 이 콩나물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콩나물 볶음을 해주실 거죠?
예, 저희 장모님께서 이렇게 어머니 오늘 뭐, 뭐 해 드시고 싶으세요?
네.
그렇게 물으니까 어머니가 오늘은 이렇게 내가 예- 예전에 많이 이렇게 해고 많이 이렇게 음식으로 많이 음식을 조리하셨던 이렇게 콩나물 볶음을 저한테 전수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 장모님한테 전수받은 거죠? 자, 뭐 뭔지 일단 재료가 알려주실래요?
예, 예, 어, 식용유, 식용유, 마늘, 고춧가루, 간장 약간, 그리고 저희는 새우가루를 쓰고 있어요.
네. 고춧가루.
그리고 어, 여기 소금 약간, 그리고 깨소금, 파, 요 정도면 훌륭한 이렇게 콩나물 볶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희 엄마가 해주던 맛 그대로를 저희 남편이 재현하고 있는데, 저희 이거 어 저희 자, 그러니까 장모님한테 배우신 거죠?
예,
네, 오늘 꼭 성공적으로 해주시기 바래요.
예.
자, 뭐부터 하나요? 제일 먼저.
그럼 불을, 불을 켜고 먼저 어, 식용유부터 두르겠습니다.
네. 네.
식용유부터 두르고 여기에다가 아, 마늘을 살짝 넣고, 예, 마늘을 저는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장모님한테 배운 그대로 하는 겁니다.
네. 아, 마늘을 넣는 거예요? 네.
예, 예.
자, 마늘을 볶는 거죠?
살, 마늘을 살살 볶, 볶아지면은, 볶아지면 여기다가, 예, 콩나물을 넣습니다.
네. 아, 그때 넣나요? 아, 네.
예,
자, 막 소리가 좋네요.
예, 콩나물을 살살 넣고, 그 다음에 저는 약간의 이렇게 간장을 많이도 안 넣고 간장을 약간만 한 삼분의 일 스푼 정도?
네.
그 정도 넣고, 예, 계속 이렇게 고춧가루도 저는 많이 안 넣어요.
네. 간장을 넣고요.
고춧가루가 요게 넣을 때 보면 많이 안 넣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게 조리를 하다 보면 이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게 벌그스름해집니다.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이, 요 상태에서
고맙습니다. 네.
새우가루를 요, 예, 새우가루를 요렇게, 새우가루를 요렇게 넣습니다.
가까이 보여주셔야 새우가루인지 압니다. 네. 네.
한번 뒤집어 뒤집어.
와. 아, 이게 콩나물 볶음이 정말 맛있어요.
해.
아침마다 꼭 해주신데 여러분 이 콩나물 진짜 많이 드셔야 된다는 걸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저희 남편이 하고 있는 동안에.
그리고 간을 많이 안 해가지고 저는 여기에다가
네. 너무 높게 들으셔서 잘 안 보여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금을 약간만 뿌려줍니다.
아, 소금이요.
예. 그리고 센 불로, 센 불로, 예, 저희는 센 불로 볶아요.
아, 센 불로 볶는 거죠? 아, 네. 자, 여러분 이 콩나물은 여러분 콩나물 그러면 일단 술 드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해장국으로 많이 드시고요. 이 속에는 아스파라긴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저희 남편도 술을 애주가였었는데 지금은 술을 별로 <laughs> 마실 사람이 없어서 잘 안 마시는데 이 속에는 아스파라긴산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여러분 여기에 이 기운을 낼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들어있답니다. 자, 저희 남편이 아마 이 콩나물을 자주 해주시고 또 자주 먹기 때문에 우리 식구들은 기운이 있나 봐요. 여러분 기운이 없는 분들은 콩나물을 많이 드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이 콩나물이 당뇨 있으신 분들 아시죠? 당뇨 있으신 분들하고 대사증후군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참 많이 드시면 좋은 것 같아요. 이 음식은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콩나물을 이렇게 많이 드시지 사실은 외국은 숙주예요. 아시죠? 뉴질랜드에 사셨던 남편님.
예, 예. 숙주를 저희는 월남쌈 먹을 때 숙주를 그냥 생 후추, 이렇게 생,
<laughs> 네. 생으로 먹죠.
예, 생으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쌈 싸 먹죠.
예.
근데 진짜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이 콩나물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 콩나물은 이게 이 콩나물에 들어있지는 않지만 어떤 분은 콩나물에 우황청심환에 들어가는 게 들어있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 콩나물이 아니라 여러분 우황청심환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양은 얼만큼 길러진 건지 제가 한번 콩으로 길러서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우황청심환에 들어갈 정도의 크기는 아니고 이건 엄청날 길거든요. 요거는 아스파라긴산은 콩나물 뿌리에 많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스파라긴 쪽으로 생각해야지 우황청심환에 들어가는 거는 제가 길러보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직접 길러볼 테니까 그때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제가 뭐 빼먹었나 없나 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심혈관 질환 있으신 분들, 아 참, 그리고 이게 콩에는 비타민, 비타민 비 원이 굉장히 많잖아요. 콩에는. 근데 이 콩나물이 길러지면서 비타민 C가 확 늘어나고요. 여러분, 아, 굉장히 좋대요. 이게 저는 몰랐는데 비타민 C가 늘어나고 식이섬유도 늘어나고 최고의 영양이 아주 최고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아낌없이 콩나물 진짜 많이 길러, 길러시고 또 사셔요. 싸잖아요. 이거 얼마 주고 사죠? 콩나물?
보통 얼마씩이죠?
싸요.
<laughs> 굉장히 싸죠, 여러분. 자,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볶다가 순이 이렇게 순이 살아 이, 있다가 어느 순간에가 순이 죽으려고 해요.
네. 네.
그러면 죽으려고 할 때 요 파를, 파를 살짝 파를 요렇게 놓아줍니다. 넣고 두세 번, 두세 번 이렇게 볶아줘요.
어, 진짜 맛있게 보여요. 아, 냄새도 좋아요. 즉석에서 이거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여러분, 이 콩나물 그러면 딴 거 생각할 거 없어요. 숙취 해소에 좋은데 이게 아스파라긴 많이, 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정상세포를 지킨대요, 여러분. 정상세포를 지켜준대요. 이게 이 아스파라긴산이. 저도 몰랐거든요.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맛있게 볶아졌나요?
예.
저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깨는 안 넣나요?
잠깐만요. 얘는 잠깐만요.
아, 제, 죄송합니다. 알아서 하시는데. 이게 아스파라긴산의 보고죠, 여러분. 그리고 저 아스파라긴산이 정상세포를 지킨다고 하니까, 여러분.
요 위에다가, 위에다가 깨를 이렇게 술술술술술술 이렇게,
와, 맛있겠는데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저 한번 먹어볼래요.
예, 드셔보세요.
자, 아침에 한 거보다 지금이 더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냄새는 죽여요. 색감도 보세요, 여러분. 색감도 좋아요. 이 볶음으로 하면 겨울에는, 여름에는 저희가 왕언니 스타일로 살짝 저기 뭐죠? 이렇게 무쳤죠.
삶아서, 예, 삶아서.
근데 이거는 겨울에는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해서 즉석에서 해서 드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 너무 맛있다.
아침 거랑 지금 저녁 때 한 거랑은 어떻습니까?
아우, 더 맛있어요. 더 정성을 들인 것 같아요.
그래요? 아우, 예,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아우, 고맙죠. <laughs> 아, 아직도 얼굴 나오시는 걸 꺼려하십니까?
예.
<laughs> 아, 얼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남편이 얼굴 나오는 걸 싫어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훗날 한번 할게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이 보여달라고 하시면 어느 날 갑자기 들여댑니다. 이거 카메라. <laughs> 여러분, 우리는 정상세포가 많아야지 암세포가 죽습니다. 이 암세포와 정상세포는 항상 우리는 같이 갖고 있는데 기분이 좋을 때는 정상세포가 올라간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콩나물을 드시면서 정상세포를 지키고 암세포가 공격하지 않도록 정상세포를 지킵시다, 여러분. 콩나물볶음, 장모님한테 전수받은 콩나물볶음 정말 맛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진짜 맛있는 거로 해주셨는데요. 싸고도 맛있고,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